보물아, 우리 오늘 어디 가지요?
상어랑 물고기야.
상어랑 물고기랑 보러 가지. 재밌게 보고 오자.
상어가 좋아요? 고래가 좋아요?
상어가 좋아요.
상어가 좋아요? 보물이 상어 안 무서워요? 오! 오! 엄청 용감하다. 상어 진짜 무서운데? 보물이는 안 무서워? 와, 보물이 최고.
It'll be totally strange. Wow, am I so ready for this change? 엄마 봐봐.
아빠 운전하고.
와, 여기 어디지? 보물이 좋아하는데요? 뭐, 뭐 있는데 여기?
오, 거북이 이제 나온대.
우와, 가을이 날아다닌다. 상어, 상어. 오, 상어 안 무서워? 상어도 있고. 가오리, 우와. 어, 가오리, 가오리 인사하다. 거북이 안녕.
보물아, 엄마 봐봐.
이 물고기는 되게 뿔게 같네. 와, 이거 예쁜 색깔 물고기다. 이거 무슨 색깔이지? 분, 분홍 색깔. 어, 분홍 색깔 물고기.
니모다, 니모.
우와. 가드네. 모래 구멍을 파고 들어가 머리를 휘저어내고 있는 모습이. 물, 물고기가 머리를 쳐먹고 있네. 닭처럼. 속으로 출발. 오, 진짜 니모다, 진짜 니모.
어.
어, 엄청 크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보물이가.
수치, starfish래.
물고기 어딨지? 어디 있을까?
이거, 이거. 얘, 얘 물고기야. 물고기 아니야? <laughs> 우와!
여기 봐.
복어다, 복어. 이거 뱀처럼 생겼어, 봐봐. 뱀처럼 생겼지? 징그러워. 돌 돌려줄까? 이거 엄청 크다. 아기 물고기도 있지. 어. 일로 와, 보면 아까 안 보이는데?
저기도 있다, 보물아. 거북이 엄청 크다.
가버렸어.
가버렸어?
보물이 상어 안 무서워요? 엄청 큰 상어 여기 있다, 엄청 큰 상어. 상어 안 무서워요, 보물이? 우와, 여기 아기 물고기들이 있네. 여기, 여기 상어. 여기 상어. 우와. 우와. 오. 우와.
어, 약간 무서웠어?
오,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위에.
우와.
그거 봐, 엄청 큰 가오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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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큰 가오리. 여기 또, 또, 또. 가오리 안녕.
지나갔다.
어, 지나갔다.
빨 물속에 들어가면
수족관에서 지금 불을 껐나 보다. 이제 인어, 인어, 인어 보러 가자. 인어 보러 가보자.
어딘가 우리가 몰랐던 신기한 그곳은 바로 생명의 나무를 간직한 아쿠아 포레스트.
우와, 우와, 이쁘다.
나비, 나비.
무서워? 이제 안 내려오네.
간식 시간이 다가오자마자 눈치 빠른 가오리 친구들이 파이프 주변으로 모여주었는데요. 오늘 아쿠아리스트가 준비한 간식은 과연 어떤 생선일까요?
단무지 아, 아빠 올 때까지 좀만 기다리. 거북이 있다, 거북이.
거북이다, 거북이. 어, 뽀뽀. 뽀뽀 이렇게 하지. 오, 펭귄 손 잡아봐, 펭귄 손. 오. 발도 잡을 수 있어? 아까 봤어? 여기 앉아, 우리 여기 앉아.
오. 물고기도 산다, 물고기. 사람 왔다고 여기로 몰려든다, 물고기. 여기 해파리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가, 여긴가 보다.
아이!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나와, 언니.
동물이 괴물이야? 여기 거북이도 있다. 거북이. 거북이 똥 싸고 있어?
여기 안으로 들어가 봐.
야, 밑으로 들어 들어가 보세요. 싸. 오, 이거 봐. 오, 빨간색 물고기. 익스펙테이션 하면
어, 맞아, 이거.
다람쥐, 다람쥐. 오, 엄청 빨간 물고기 짱이다. 이거 빨간 물고기. 열정적이다.
피라냐 아니야? 아니네.
런 패러스 텐참을 즐기고 있어. 무서운 물고기. 얘 물고기 이름은 피라냐예요. 피라냐. 피라냐.
안녕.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우리가 두 손으로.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 이거를 사? 엄마 사주세요 그래. <laughs> 근데 나는.